안녕하십니까. 경기도 행정 일부지사 김성중입니다. 경기도는 폭설 피해를 신속히 복구하기 위해 지난달 이십구일 발표한 삼백일억 오천만 원 이외에 기금, 예비 및, 예비비 및 특별조정교부금 등 삼백칠십육억 원을 더해 총 육백칠십칠억 오천만 원 규모의 재정을 긴급 지원하기로 어제 오일 결정했습니다. 이는 지난 이일 김동연 경기도지사께서 안성과 평택시 등 피해 현장 방문 당시 통상적인 것을 뛰어넘는 절차와 방법으로 빠른 시간 내에 복구하도록 하겠다는 약속의 구체적 실행 방안입니다. 김동연 지사님은 통상적인 것을 뛰어넘는 절차와 방법에 대해 이미 재해기금으로 삼백억 이상 예비비로 썼습니다만 필요하다면 더 지출해서라도 빠른 시간 내에 복구하겠다. 재정은 이런 데 쓰라고 있는 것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이에 따라 도는 공공시설보다 더 큰 피해를 입은 소상공인, 축산농가, 농업인 등 민간 분야 피해 복구를 위해 재난관리기금 삼십억 원, 재해구호기금 삼백억 원, 예비비 삼십억 원 및 특별조정교부금 십육억 원 등 총 삼백칠십육억 원을 추가 지원합니다. 도의 가용 재원을 총동원한 것입니다. 첫째, 소상공인 피해에 대해 특별지원책을 마련했습니다. 폭설로 가장 큰 피해를 입을 것으로 예상되는 소상공인 여러분을 대상으로 긴급생활안정비 삼백억 원을 편성해 지원합니다. 이렇게 되면 피해를 입은 소상공인은 최대 일천만 원까지 긴급생활안정비를 받게 됩니다. 기존에는 재난 피해를 입은 소상공인의 경우 재난지원금 삼백만 원과 도 재해구호기금 이백만 원을 지원하는 것이 전부였습니다. 그러나 도는 이번 폭설로 인한 시설 붕괴로 재고물품, 자재 파손 등이 다수 발생하고 복구 시까지 영업 결손 등으로 인한 피해가 예상되기에 긴급생활안정비를 추가 지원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도는 재해구호기금을 기존 이백만 원에서 최대 칠백만 원까지 오백만 원을 추가 지원할 방침입니다. 칠백만 원을 모두 지원받게 되면 재난지원금 삼백만 원을 포함해 최대 일천만 원까지 긴급생활안정비를 받을 수 있습니다. 긴급생활안정비는 지급이 지연되지 않고 최대한 빠르게 지원되도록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심의 전이라도 피해 사실이 확인되면 선집행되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피해 축산 농가와 농업인 시설 복구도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재난관리기금 삼십억 원을 지원하여 붕괴된 비닐하우스, 축산시설 철거와 재난 폐기물 처리를 지원합니다. 재난관리기금 삼십억 원은 지난주 발표한 재난관리기금 칠십삼억 오천만 원에 추가된 자금입니다. 추가 붕괴 등 이 차 피해를 예방하고 축산 및 영농활동 재개를 위해 재난 현장을 신속히 정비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축산농가 지원을 위해서는 예비비를 기존 이십억 원에서 삼십억 원을 증액한 총 오십억 원으로 편성했습니다. 붕괴된 축사 철거, 고립된 가축 구조, 폐사된 가축 처리 등 현장에서 시급한 조치를 위해 사용하게 됩니다. 이를 위해 경기도는 자금 문제로 폐사 처리를 못하는 축산 농가가 없도록 경기도 예비비 지원 계획을 이미 시군에 통보했으며 폐사 가축에 대한 선 처리가 가능하도록 조치한 바 있습니다. 셋째, 공공분야 피해 복구를 위해 특별조정교부금을 추가 지원합니다. 경기도는 공공분야 피해 복구를 위해 지난 이일 응급복구와 제설장비, 제설제 지원을 위한 재난관리기금 칠십삼억 오천만 원을 시, 시군에 지급 완료했습니다. 이 밖에 대설 피해를 입은 농수산물 시장, 체육시설 등 공공시설 피해시설 복구를 위해 특별조정교부금 십육억 원을 추가 지원할 방침입니다. 중앙정부의 신속한 특별재난지역 선포를 요청드립니다. 백십칠 년 만에 십일월 폭설로 경기도에 수천억 원이 넘어가는 유례없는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안타깝게도 경기 침체로 인해 경제적 어려움이 심한 축산 농가, 농업인, 소상공인 등이 가장 큰 피해를 입어 시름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이런 현실을 신속하게 극복하기 위해서는 즉각적이고 현실적인 지원이 절실합니다. 피해 지역 주민들이 재난지원금 추가 지원, 세제 감면 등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중앙정부가 최종 피해 금액 확정 전이라도 특별재난지역을 우선 선포해 주시기 바랍니다. 도민 여러분께 당부 말씀 드립니다. 경기도정을 믿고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말고 재난 극복을 위해 각자의 자리에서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경기도는 신속한 재난 극복을 위해 경기도 재난안전대책본부를 수습 복구 체계로 전환해 시군과 함께 경기도 통합지원센터를 운영하며 신속한 피해 복구를 위해 모든 행정 역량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례적 폭설로 피해를 입으신 도민 여러분이 하루빨리 편안한 일상으로 돌아가실 수 있도록 경기도가 최선을 다해 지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어 질의응답 시간을 갖도록.
반도체, 수소, 일자리, 이 모든 걸 아우를 수 있는 도시는? 답 나왔네. 가자.
어딜요?
택시 부르자. 주소는 수소 일 번지.
어? 배차됐다. 어?
수소 일 번지면 반도체 수도 가시는 거 맞죠? 평택시로 모시겠습니다.
아, 맞다. 거기 일자리도 많을까요?
걱정 마세요. 가면 다 있습니다.
겨울 오산은 산타마켓. 올겨울 모두의 마음을 사로잡는 역대급 축제. No happy 산타마켓.